요즘 운동은 매일매일 하려고 하고 있어요. 스쿼트 몇 킬로? 일단 그 바가 이십 킬로짜리였고 점점 하나씩 올려가지고 해서 제일 무겁게 든 게 오십 킬로였어요. 그래서 쌤이 칭찬해줬어요. 잘한다고. 지원이는 닭가슴살 맛으로 먹어. 닭가슴살은 진짜 맛이 없고요. 그래서 닭가슴살 잘 안 먹어요. 그냥 프로틴이랑 고기 먹어요. 고기. 돼지고기, 소고기. 계란은 좀 많이 먹으려고 하는 편이고. 다이어트 식단 너무 힘들어. 힘들 때 어떻게, 사실 제가 식단을 안 해요. 식단도 같이 해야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저는 먹고 싶은 거는 먹는 편이고 참지 않아요. <laughs> 그래서 식단을 안 합니다. 그냥 운동 전에 시간이 부족할 때, 그럴 때 파스타 샐러드 같은 거 시켜 먹으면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바질을 되게 좋아해요. 바질 파스타 샐러드를 최근에 시켜서 먹었거든요. 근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거의 안 남기고 먹었어요. 그 식단 할 때 힘들 때 어떻게 해야 될지를 뭔가 알려주고 싶은데 그게 계속 허기져서면은 물을 좀 많이 드시는 걸 추천할게요. 배고플 때마다 물을 마신다고 생각하고 물을 계속 마시면은 배불러요.